자, 안녕하세요. 호민호입니다. 오늘 요리 먹방이에요. 성공했어요. 우리 카레, 일본 카레를 한국식으로 돼지고기를 넣고, 스팸도 구웠고요. 계란 후라이도 했고요. 성공했습니다. 와, 여러분들. 와, 정말 오랜만에 한 요리라서 그런지 좀 떨렸는데, 와, 성공했어요. 대박이다. 비주얼 예술이죠, 여러분들. 보세요. 와, 야채도 이제 적당히 잘 익은 것 같고, 응? 자, 성공했습니다. 밥에다가 <laughs> 부어가지고 맛있게 먹도록. 우리끼리 비밀이다. 조용히 해요. 유튜브 구독자들은 모른단 말이야. 자, 밥에다가 이렇게 부어가지고, 아, 여기 우유도 넣었어요. <laughs> 우유도 넣어가지고 치즈 맛도 납니다. 네, 굉장히 <laughs> 부드러운 카레예요. 네, 부드러운 카레. 와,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요리인데 이렇게 성공을 또 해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시킨 대로 함께 만들었어요. 우유도 넣고 여러 가지 넣어가지고 함께 만들었어요. 아직까지 많이 남았어요. 여러분들 드시고 싶은 분들 <laughs> 오시면 됩니다. 착한 행님님 어서오시고 반갑습니다. 응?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물 빼라는 놈 누구냐? 밥 말아 먹어야 돼요. 밥 말아 먹어야지. 여러분들 카레는 밥을 말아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시고 있는 카레랑 좀 달라. 일본식 카레라서 그래. <laughs> 아, 먹기 왜 이렇게 부담스럽냐? 와, 먹기가 정말 부담스럽다. 와, 나랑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야, 아니요, 오늘 좀 굉장히 요리하면서 굉장히 재밌는 일들이 많아가지고 웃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다른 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어우, 너무 맛있겠다. 어우, 너무 맛있겠다. 짱이다. 응? <laughs> 여러분들 같이 드셔주실 거죠? 어? 여러분들 같이 드셔주실, 어우, 모자라네. 더 넣어야 되겠다. 예, 더 넣어야 되겠다. 좀 더 넣고. 좀 모자라네. 자, 여러분들. 자, 한번 먼저 드세요. 자, 여러분들. <laughs> 자, 우리 공터푼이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드시고, 자, 저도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김을 좀 까고. 왜 그러세요? 비주얼 은근 좋다. 봐라요, 봐요. 비주얼 개 좋다 이러잖아요. 자, 여기다가 김치를 얹어 먹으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 아, 그냥 먹어볼까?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김치가 있어야 되네.
아, 맛있다. 자, 김치에서 여러분들. 자, 한번 드시고 김치에서 먹으면 맛있어. 괜찮아. 괜찮아요. 어우, 김치 맛. 아우, 스팸 맛있다. 아우, 스팸 최고인 것 같아. 여러분들, 스팸하고 밥이 진리입니다. 카레 이런 거 해 드시지 마세요. 집에서 내가 요리를 좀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카레에서 먹지 마. 카레 굉장히 어려운 요리입니다. 카레는 정말 어려운, 어려운 요리 같아요. 그래서 오묘해. 아우, 실패라니요. 성공입니다. 성공이에요. 아, 김치 없이는 못 먹겠다. 진짜 김치 없이는 못 먹겠다. 했는데 다 먹어야지. 이게 왜 니 맛도 내 맛도 안 나지? 이게 니 맛도 내 맛도 안 납니까? 와, 뭐지 이게? 아니, 졸였어요. 굉장히 많이 졸였습니다. 김에서 먹어볼까? 김을 해서 먹어볼게요. 와! 와! 김에서 먹으니까 대박이다. 와! 김맛이 확 나면서, 김에서 먹으니까 짱이다, 짱이다. 콩 요리는 당분간 안 하는 걸로. 고기 구워 먹는 거 빼놓고는 안 하는 걸로. 그냥 맛있게 오늘 먹는 걸로. 나랑님, 김치랑 먹어도 어색해. 이게 좀 안 어울려, 김치랑 카레가.
페플님 수염 좀 밀어주세요. 면도기가 집에 없어가지고 수염을 못 밀었는데 밀어주세요. 근데 왜 매운맛이 나지? 카레가 원래 좀 맵나? 카레에서 매운맛이 좀 납니다. 아, 강황이 들어가지고 맵다고? 야, 우리 근데 팬분들 진짜 너무 똑똑하신 것 같다. 강황이 들어가서 맵다. 아, 정모 때는 방송 안 합니다. 그리고 정모 때 마실 술도 주문해놨어요. 민호처럼 하고 정모처럼, 아, 민호처럼 하고 먹방처럼, 처음처럼인데 주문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야, 먹을만해. 계속 먹다 보니까 먹을만해요. 깊은 맛은 없다. 맞아요. 078님, 쩝쩝 소리 낸다고 맛있게 먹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쩝쩝 소리가 납니다. 쩝쩝 소리 낸다고 맛있게 먹는 건 절대 아닙니다. 맞아요. 어우, 저분 진짜, 응? 극혐이라고. 아유, 극혐인 방송을 너 보고 있는 니도 극혐이다. 아, 그거 제가 롯데 본사에 친구가 있어가지고, 롯데 주류에 친구가 있어가지고 친구한테 부탁했습니다. 3일 걸린대, 3일. 그래서 본사의 친구 아니면 홈페이지에서 원래 주문하면 된다 그러던데.
아, 그거 모노마트에서 샀습니다. 모노마트. 아, 소량 주문 안 했어요. 소량 주문 절대 안, 소량 주문 안 했어요. 우리 뭐 거기 가는데, 정모 가는데 무슨 소량 주문합니까? 맞아요. 스팸은 굽기 전에 스팸 굉장히 짭니다. 염도가 진짜 높아요. 그래서 굽기 전에 그걸 빼야 돼요. 염도를 좀 빼야 되기 때문에 따뜻한 물에다가 살짝 데워야 돼요. 그래서 저는 좀 살짝, 살짝 데웠습니다. 안 싱거워요. 수원건빵님 어서 오시고. 아니요, 카레만 일본 카레고, 카레만 일본 카레입니다. 카레만 일본 카레고, 카레를 보시면 이렇게 큐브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큐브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8인분이에요. 8인분. 8인분입니다. 이렇게 큐브 형태로 되어 있는 건데 제가 그걸 한 거예요. 브로콜리 넣은 겁니다. 정모 때 방송 안 해요. 정모 방송 안 해요. 방송 신경 쓰랴, 뭐 정모하랴 정신이 없으니까 레크레이션도 할 예정이거든요. 7월 2일 날은 휴방입니다. 스팸 한 통, 두 통, 치통, 복통. 아이고, 저분 선물 드려야 되네. 응? 저분 선물 드려야 되겠어. 응? 와, 저렇게 드립을 잘 치시는데 나 밥 먹고 오란 다음에 생각해 볼게요. 조금만 더 웃기면 제가 선물 드릴게요.
진짜 선물 드릴 건데 나랑님? 아니요, 나랑 진짜 선물 드립니다. 진짜. 저분 계속 노력하시잖아. 정말 선물 드립니다. 농담 아니고. 드렸어요. 열심히 드립 치세요. 에이, 제가 뭐, 응? 많이 사랑해 주시고 자주 오세요. 아셨죠? 자, 즐겨찾기 추천해 주시고 여러분들. 30일 날은 여러분 야외 방송 있는데 광고 하나 드릴게요. 30일 날 야외 방송 있습니다. 세계적인 저기 뭐냐 브랜드 시상식 있는데 LBMA 스타라고 그날 그 세계적인 탑 모델들도 오지만 그날 김사랑님하고 그 탤런트 김사랑님하고 더원님 오십니다. 더원. 그 방송하라고 합니다. 자. 근데 어찌됐든 이렇게 또 요리를 해가지고 또 한 끼를 이렇게 먹네요. 뭐 요리하면 사람들이 사람들이 많이 없거든요. 요리를 잘하는 BJ가 하게 되면 사람들이 기대치가 높아져가지고 많이 들어오는데 <clears throat> 저는 요리하는 BJ가 아니라서. 우리 골드님 어서 오시고 반갑습니다.
<coughs> 나 이국 H님 드리라고. 우리 정모 때 이거 가져갈까요? 냉동실에 올려놨다가 맛 한번 보실래요? 응? 그걸로 뒤통수를 후려쳐줄게요. <laughs> 어우, 잘하셨습니다. 네. 퀴퀴 잘하셨네요. 가광갑 어서와라. 한국 카레랑 거의 비슷해. 포항 가서도 정모할까 생각 중인데. 포항 가서도 정모할까 생각 중입니다. 포항 다음 달에 가거든요. 다음 달 말에. 아, 뚜루뚜루님 반갑습니다. 아, 직접 한 거예요. 078님 몇 살입니까? 근데? 078님 고등학생입니까? 귀엽다. <laughs> 나낭님 니아이 반갑습니다. 네, 그래도 뭐 맛있게 먹었습니다. 부수적으로 김하고 다른 것들이 있어가지고. 아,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요리도 성공하고, 응? 응. 요리도 성공하고 여러분들 덕분에 맛있게 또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